오케이. 그러면은 초대해놔. 이따 갈 때 말할게.
화이팅입니다.
냄.
뭐야, 이 사람 왜 또 여기 와 있어?
땡지씨, 땡지씨, 땡지씨,
저기요. 저기요.
땡지씨, 땡지씨,
아, 이 사람 씨발 존나 스토커네.
땡지씨, 나 사십 초 남았어요.
<laughs> 어쩌라고요? <laughs> 빨리 나가요. 빨리 나가. 석탄이나 주고 나가요, 석탄이나.
땡지씨, 땡지씨, 낙인 한 곡 불러드릴까요?
어.
가슴을 태인 것처럼 눈물에 태인 것처럼.
마이크 끌게요. 마이크 끌게요.
땡지씨, 이따가 나랑 얘기 좀 합시다.
아, 왜 이렇게 질척거려, 이 양반. 질퍽이도 아니고.
땡지씨.
왜요? 무연을.
아, 나 이거, 나 이거 왜 여기 있는지 알겠다. 나 어제 감옥에서 로그아웃 했는데 그 다음에 마크를 안 들어왔어. 다음에 호로라이브 공연 한번 합시다. 대답.
알았어요.
근데 제가 눈여겨본 사람이 땡지씨까지 합쳐서 세 명이었거든요.
네.
하나 링구랑 땡지씨랑 김뿌피였는데 하나 링구씨가 살면서 이렇게 노래를 못 본 사람 처음 봤다면서 여기 호로라이브 못 들어오겠대요.
네. 아, 플레임님 노래를 듣고요?
네, 그리고 저
근데 플레임님은 진짜 얼굴이 그렇게 생긴 거 아니었으면, 그렇게 노래 불렀으면 <laughs> 사람들이 막 안 걸어줬을 듯.
땡지씨 말 너무 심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왜요? 아니, 아니 진짜 당신 그 얼굴 아닌데 그 노래 실력이었으면 사람들이 당신이랑 말 안 섞어줬을 듯.
땡지씨, 땡지씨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노래 잘하면 다해요?
어, 왜요, 왜요? 빨리 저리 가요.
제가 아니 가라고 하면서 본인이 여기 가까이 붙고 있잖아 지금.
아, 저 갈게요.
그니까 땡지씨,
왜요? 아, 겁나 질척거리네 진짜.
아 땡지씨 나 지금 어이가 없으려고 해?
뭐가 어이가 없는데요? 아, 진짜 또 추가됐네, 씨발. 나 지금 감옥에서 지금, 나 지금 감옥에서 언제 나갈지도 모르는데!
<laughs> 아니 그거 왜 추가되는 거예요 근데?
아, 진짜, 나 진짜.
땡지씨, 땡지씨가 노래 잘하잖아 그지?
아, 그 정도는 아니고.
땡지씨 겸손한 척 하지마. 딱밤 존나 마려우니까.
그 정도는 아니죠.
그러니까 땡지씨, 그 땡지씨 주변에서 이제 또 노래 잘하는 사람들 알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저를 지금 땡검다리를 사용해서 노래를 더 잘하는 사람들을 끌어와서 이제 저는 꺼져놓은 보리자루를 만들겠다?
아니요? 땡지씨를 메인 보컬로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메인 비주얼 하고 싶어요.
땡지씨 방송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왜요? <laughs> 아니요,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지금 여기 애- 지금 짓궂으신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땡지씨 캠을 키우던지 버추얼 마스크를 가져오던지 하나 하세요 빨리.
왜요?
땡지씨 버추얼 마스크 하나 들고 옵시다. 그리고 나한테 미리 보여줘. 내가 좀 검수 좀 할게.
사람은 취급 안 해요, 플레임님?
요즘은 사람은 좀 아니지.
근데 저는 빨간 약이 이미 시청자분들께서 벌컥벌컥 마셔가지고 <laughs> 제 파란 약은, 파란 약은 이미 효용이 없어요.
남자랑 사람은. 땡지씨,
소용이 없다고요.
땡지씨 내가 신분 세탁해줄게.
왜요? 어, 신분 세탁이요?
어, 땡지씨 그거 접어. 그리고 호로라이브 데뷔로 새롭게 시작하자.
아, 그러니까 <laughs> 지금 이 아프리카 아이디를 <laughs> 접고 아이디를 다시 만들어서 호로라이브로 다시 데뷔를 해서 하나 사람들이 이제 내 목소리를 다 알 텐데.
어, 땡지씨 아프리카 접어. 어. 땡지씨 빨간 약이 이미 유출이 됐어도 그래도 요즘 메타는 버추얼 마스크 올려놓는 게 맞아요.
네. 근데 왜 플레임님은 본인 얼굴 올려놓으세요?
저는 아이돌이 아니잖아요.
아, 본인은 얼굴에 자신이 있다?
아니, 저는
많은 여성 팬들을 형성했으니까 자기는 이제 버추얼 그거 안 해도 자기 얼굴로 먹고 살 수 있으니까 이제 딱 판때기 올려놓는 거다?
땡지씨, 땡지씨.
본인은 이제 먹이사슬 맨 위에 있는 잘생긴 남자에 속하니까 그런 판때기 버티고는 필요가 없다?
땡지씨, 나는 버튜버 아이돌이 아니잖아. 나는 그냥 소속사 사장이야. 나는 사장이고 너는 가수야. 선 넘지 마세요, 땡지씨.
아니, 당신은 뭐 가지고 있는데 지금 벌써 사장이 된 거야?
나는 돈과 사람을 보는 눈을 가지고 있어. 땡지씨, 당신 노래 재능 있어요.
그거는 지나가는 개미가 봐도 그렇게 말하죠. <laughs>
땡지씨, 당신 노래 재능 있어. 근데 정글은 접으세요. 요즘 메타를 못 따라가고 있어.
무슨 메타요?
버추얼 마스크를 켜야 돼.
아, 저거 파란 약하지? 아니, 미쳤나봐 진짜.
땡지씨.
다단계지. 이거 다단계지.
땡지씨, 그리고 일단은 제가 소속사 사장으로서 방송 피드백도 좀 해드릴게요. 일단은 임신한 박종우 밴하시고요. 아야츠노 박종우도 밴하시고, 아카네 박종우도 밴하시고, 케첩 도둑 종우도 밴하세요. 땡지씨.
왜요?
일단 뭐 복역하면 봅시다. 교도소 생활 마무리 잘 하시고요.
두부 들고 기다리고 계세요. 아시겠죠?
나오면 연락하세요.
나가면 연락할게요.
내가 볼 때 땡지씨는 진짜 영입됐다. 인정? 나머지 몇 명만 더 구하면 돼. 러지씨, 버러지씨는 뭐 어떤 걸 잘하세요?
네? 저 스케줄 잡는 거 잘합니다.
아, 스케줄, 버러지 스케줄러?
자, 오늘 마지막 다이아. 당신은 착한 아이인가요? 나쁜 아이인가요?
힘들어하는 새로운 유저들에게 돈을 나눠줬습니다.
오.
이게 끝인가요?
이 사람 욕심쟁인데?
마지막이었거든요. <laughs>
이 사람 욕심쟁이야, 산타님.
쉐이드님, 호로라이브에서 재정을 담당하실래요?
뭐 욕심도.
어, 여기 콘서트 하고 있네. 어, 플레님 안녕하세요.
오, 안녕님.
플레님 여기는 제 친구 메이예요. 메이야 인사해.
어? 메이상?
반갑네.
근데 이게 대화를 안 걸어주면은 그 약간 엔피씨 같은 느낌이라 이게 대화가 안 이어지거든요.
와,
아, 메이 스타일이 약간 먼저 계속 말 걸어서 리드 좀 해줘야 되는 그런 스타일?
네네네. 먼저 계속 네네 리드
어?
대단하는데?
해줘야 되는 스타일.
약간 나 그런 거 잘하는 편이야.
그 대답도 대답 안 하면은 대답 안 해줘요. 대답.
어?
메이야 대답해야지.
메, 메이상?
네.
뭐야?
네.
대답.
메이상 대답이 늦어요. 어, 메이상 산나비 하지 않았어요?
어, 맞아요.
어, 제가 산나비 되게 좋아해가지고 산나비 하시는 거 본 적 있었거든.
그 끝났네 이제 그럼?
산나비 카테고리 보다가. 어, 아, 그 메이님 맞나?
내가 왜
아프리카 방송하시는 분 맞죠?
맞아요.
솜사탕을 왜 불러?
어, 메이상 반가워요.
솜사탕이 뭐였지? 내가 아는 솜사탕은
응.
내구성 없지.
뭔데?
<laughs>
플레임님 사람 만나면 검색부터 한다는데?
아,
아, 안녕님 노래 잘해요?
저요? 저 좀 하죠.
어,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잠깐만, 메이상 노래 잘해요?
아, 메이 노래 진짜 잘해요. 제가 방금 오백 개 내고 들어봤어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니, 너무 싫은데.
네, 저기는 너무 지금 만석이니까 딴 데로 갑시다. 일로 와봐요. 수중 노래방으로.
누,
오찌야! 오찌도 일로와. 오찌, 오찌도 일로와.
어디서 명령이야 이호종.
오찌 착하지? 자, 메이상. 자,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
괜찮아, 괜찮아.
일단은 비주도 이 호로라이브 멤버고 땡지 씨는 호로라이브 메인 보컬이야.
아니 아니 플랜님 사람은 안 받아준다면서요?
아, 버추얼로 바꿨어요.
네, 버추얼로 재데뷔하기로 했거든요.
아, 버추얼로. 아, 업종, 업종 바꿨구나,
내가 신분 세탁하기로 했어.
네.
스위, 스위스 거쳐서. 땡지 씨 아프리카 방송 땡지 씨 접고 이제 새롭게 시작해보자.
나 치지직 가기로 했어, 수야야.
왜?
나 파란 약으로 치지직 가기로 했어, 수야.
허허, 그렇단 말이지.
메이 씨 대답.
따라간다.
네.
더 크게 대답합니다.
네.
메이 씨 노래 부릅니다.
네.
자, 무슨 노래 부를래요?
저는 그 내 거 하는 법 부르겠습니다.
내 거 하는 법? 왜? 왜죠? 메이 씨, 내 거 하는 법을 부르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 채팅에서 추천해줘가지고.
아, 채팅에서 추천했다. 아, 아 이거 딱 봐도 닉네임 뻔한데? 누가 추천했을지. 그럼 방송으로 볼게요.
아, 나 방송으로
감사합니다.
더 크게 똑똑히 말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크게!
감사합니다.
오케이, 노래 불러봐요.
알고 싶은 나에게 가르쳐줄게. 너만 알고 있어 내 거 하는 앞머리를 갈고 알아봐도 알긴 없고 나에게 영구야 해. 가는 길은 멀리 돌아가도 두근거리니 이 마음 알아도.
춤춘다 춤춘다. 야 춤춘다. 야 저거 캐릭터가 움직인다는 거 진짜 실제로도 춤추고 있다는 거죠? 아, 마우스로 움직이는 거야? 갑자기 짜게 식네. <laughs> 아니 이게 역대급 텐션이래. 아니 이게 개웃기네. 아니 이게 이거 내가 볼 때 컨셉 아닌 것 같은데. 메이씨 노래 잘 들었고요. 음, 선곡
마, 많았네.
선곡은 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메이 씨의 그 감성과 노래가 되게 잘 어울렸다고 할까? 근데 제가 메이 씨 노래 들으면서 좀 걱정이 되는 건 산소가 평소에 부족하진 않은지. <laughs> 아니 그리고 이게 또 역대급 텐션이라고 좀 이게 무리를 했다고 하는데 지금 좀 많이 힘들진 않은지 무리한 거 안에서 좀 걱정이 돼요.
그
괜찮습니까? 우리 사장님 우리 메이 잘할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근데 이렇게 노래를 계속 부르다 보면 호흡 곤란 오는 거 아니에요? 노래는 일단 음색이 너무 좋아서 노래에는 확실히 재능이 있어.
정말요?
네.
사장님 뒤에도 있어.
누구요?
겜마톡이요.
아, 겜마톡님.
네?
겜마톡님.
겜마톡이라고.
갑자기, 갑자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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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좋은데, 좋은데?
겜마톡이라고.
겜마톡님.
좋은데? 어,
저희 호로라이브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예. 저 이미 따대갈톡인데요?
아, 이미 좀 소속사가 있으신 거예요?
예.
여기도 있어, 여기.
도라이 도라이.
도라이 씨?
네. 아, 안녕하세요.
어, 도라이 씨 아니세요?
네.
내일 메이드 카페 이제 또 직원으로 일하실 분 아니신가요?
아. 아, 예, 맞습니다.
아, 근데 일단 지금 제가 그 직원 스카웃 미팅을 보고 있어가지고 이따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메이야, 너 메이드잖아. 메이드 카페 저거 해봐.
메이 씨 메이드예요?
선생님.
네.
메이드, 메이드라서 닉네임이 메이래요.
네.
메이 씨
그룹을 만드시.
네.
결정하세요. 호로라이브예요, 메이드예요?
메이야, 대답해야지.
잠깐만, 메이 씨 지금 말 너무 많이 하고 있다. 지금 숨 찰 것 같은데. 가호흡 올 것 같은데.
응, 응. 노래를 심지어 제가 한 곡 듣고 와가지고 두 곡이나 했어요.
아이고, 메이 양은 잠깐 좀 쉬고 있어요. 메이 양 몇 살이에요?
네.
비밀 비밀이에요?
저는 스물세 살.
스물세 살이에요?
비밀인데.
비밀이라고요? <laughs> 사장님한테는 다 말해도 돼요.
누구 노래 부른다.
어?
오.
오.
날카로운 가시로 널 아프게 할 걸. 이런 거?
어, 어, 맞다 사장님.
네네.
면접 면접.
어.
여기 여기 아이돌 면접.
다시 한번 불러보세요.
네?
다시 한번 불러보세요.
어? 아, 갑자기 불러갖고 그게 없어.
아, 도라이 씨, 일단 도라이 씨 노래 잘 들었고요.
어, 잘한다.
근데 뭐랄까 너무 감성이 짙어.
아, 오.
이게 너무 감성이 좀 짙어서 조금 힘을 빼고 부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뭔가 재즈바가 당장 가고 싶게 만들어 버린달까? 도라이 씨 노래 좋은데요?
어, 어. 아, 저 지나가다 그냥 갑자기 야 이러더니 우리 사장님 한번 볼래? 이러고 그냥 두루루루루 끌려.
도라이 씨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비공입니다. 버추얼은 스물세 살이기 때문에 저는 스물세 살로 네.
근데 저희는 들어오려면 이제 아무래도 그 사장과 가수 간에는 비밀이 없거든요.
네. 아, 네, 네.
그 가족 같은 거예요. 저한테는 알려주셔야 합니다.
아, 여기서요? <laughs> 여기서요?
아니 여기서 말하고 다들 못 들은 척 해주세요.
아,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다들 못 다, 다들 못 들은 걸로 합시다.
저 그냥 내일부터 어디 나이트클럽 가가지고 그냥 뽕짝 부르는 게.
비밀로 합시다. 근데 나이트클럽이라는 단어를 쓰는 걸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 소속사랑은 별로 맞지 않겠는데요?
<laughs> 나 영고백 일 차임이야. 너 일로 와봐.
미안합니다.
너 잠깐 따라와봐.
버러지 잠깐 일로 와봐요. 버러지 씨, 당, 그 당신 열심히 하는 열정은 보기 좋아.
예.
근데 나도 바쁘잖아.
아, 그쵸.
누가 봐도 이제 우리는 이십 대 상큼한 버추얼 아이돌 걸그룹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렇게 좀 연륜이 있으신 분을 데리고 오면 어떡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 제가 좀 센스가 없었습니다.
버러지 씨, 계속 이렇게 할 거야?
예, 예. 어, 죄송하지만 저 처음 한 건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아, 그러면 처음 잘못한 건데 내가 지금 매번 잘못한 것처럼 갈군다는 거야?
똑바로 하겠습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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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 제가 좀 약간 정신을 놨나 봅니다.
버러지 씨, 우리 잘합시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잘합시다. 잘합시다. 잘합시다.
아, 이거는 뭐지?
잘하자고요.
병 주고 약 주는 건가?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잘하자고요.
아예, 아, 예. 예.
근데 저분하고 무슨 관계야?
어? 나, 나도
이 새끼?
여기?
어, 오치상 오치상 또 오치, 오치상 또 호로라이브 들어올래?
나 이호종 소리 꺼놔가지고 안 들려. 뭐래?
호로라이브 들어올 거냐 하는데.
내가 거길 왜 들어가 이씨.
님들 안녕님 노래 잘 부르시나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오나? 안녕님은 내가 볼 때 딱 봐도 노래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안녕씨 이렇게 합시다. 제가 생각할 때는 안녕씨는 사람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아 보이거든?
아, 맞아요.
사람에 대한 관심도 좀 많고 약간 좀 정이 있는 그런 스타일이야. 매니저 합시다.
어...
호로라이브 멤버들 관리해주세요.
오, 좋은데요?
아니 호로라이브가 뭔데?
약간 애들 힘들고 그럴 때 멘탈 케어도 좀 해주고, 그리고 네. 애들 핸드폰 관리도 좀 해. 남, 남자 남자 못 만나게.
핸드폰 관리. 아, 근데 저는 진짜 핸드폰 관리 사상 검증 이런 거 잘해요.
사상 검증도 좀 해보고 핸드폰 관리하면서 남자 뭐 연락하는 사람 있는지 그런 거 확실히 관리해.
이거 쓰겠다는 거 아니야?
어, 알겠습니다. 스캔들 안 터지게. 근데 혹시 돈이랑 뭐 이런 거는?
그거는 성과제예요. 일단 그러면 대충 좀 적어둘게요. 호로라이브 멤버 땡지 씨.
근데 플랜님, 제가 봤을 때 그 호로라이브 처음에는 무슨 완전 대단한 멤버들만 뽑으려고 하다가 뭐 인간은 안 된다 이러면서 막 해놨다가 이제 슬슬 호로라이브 아무도 안 들어오려고 하니까 막 인간 땡지도 영입하고.
아니 인간이 아니라니까. 땡지 씨는 인간으로 있기 아까운 인재야. 그래서 내가 인간이 아니게 만들어버려.
개소리를 저렇게 잘만 하냐?
그리고 스케줄러는 버러지. 그리고 재무 담당은 쉐이든이라고 다이아몬드 캐서 우리 재정을 담당하고 있어.
네.
그리고 코레트라고 트위치에서 방송하는 사람인데 이번에 실장으로 들어오게 됐어. 전체적으로 애들 관리를 좀 할 거야. 애들 관리도 좀 하고 사람 관리 좀 하고 새롭게 영입도 좀 할 거야.
뭐해?
그러면 저는 맡을 게 없는데요?
아니 매니저. 그러니까 매니저, 여자 매니저로서 여자 사람으로서 여자 멤버들을 케어할 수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코레트는 남자야.
확실하네.
아...
남자한테는 말 못할 그런 것들이 있잖아.
아, 플레이님은 그럼 이제 성별에 이제 차별을 두는.
그치. 나는 성별에 차별을 두는 사람이야.
노래 한 곡 해보쇼.
아니, 노래할 기분이 사라졌어.
노래 큐!
메이씨 어디 갔어? 메이씨 좀 불러와봐.
어 맞다, 메이 왔다.
네.
메이씨 어디 갔다 왔어요?
더 위에요.
왜요?
못 쓸어 담음.
죄송해요.
아니 내가 죄송하다는 말 들으려고 물어본 거 아니잖아. 왜인지를 대답하란 말이야.
여기 메이 뭐 플레임 찾아왔어 여기?
아니, 아니.
플레임 보고 싶어서 왔어?
메이씨 왜 올라갔는지 설명해봐요.
그 이제는 제 필요 없는 것 같아서.
메이씨, 우리는 메이씨가 필요해요.
그래, 메이 데리고 가. 메이야, 호로라이브 해외.
오찌야 너도 할래?
꺼져 씨.
아니.
너 내 마이크 켰구나.
아,
마음을 다시 열었네. 너 꺼지라고 하면서 몸은 솔직하네. 계속 오고 있잖아.
봐봐 메이야, 호동이가 너 원한다.
메이씨.
어, 여기 있다.
내가 메이씨 혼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안녕 매니저가 갑자기 그렇게 사라지고 하면 걱정하잖아.
아니.
그래서 그래. 갈 때 말하고 말하고 다녀.
아니 왜 메이한테 치근덕거려? 메이 내 실친이야.
아니 옷, 옷지랑 아니 옷지랑 메이랑 실친이야?
내 실친이야.
실친이라고? 얘 여, 얘는 이십세 살이고 너는 스무 살이라는데 왜 나이가 달라?
그래. 우리 애 괴롭히지 마.
둘이 나이가 다른데?
아니 뭐 사회에서 만난 친구는 친구 아니야?
어, 실제로 만나고 방송을 한 거야.
방송하기 전에 친구였어요.
그래, 방송하기 전에 친구라고.
그래?
그래, 우리 애 괴롭히지 마.
아니 메이 지금 잘 되라고 내가 소속사에 영입하는 거야.
아니.
어찌야 질투하지 마.
아 씨발.
메이씨 내 눈을 바라봐.
네. 네.
음소거하다 그냥.
내가 나쁜 사람인 것 같아요?
어 존나.
아니요.
메이씨 다 내가 메이씨 잘 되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메이씨 안녕 매니저가 걱정하니까 어디 갈 때 말하고 다녀요.
알겠습니다.
아 이제 그냥 호로라이브 땅땅땅이야? 메이?
그리고 안녕 매니저 메이랑 다닐 때는 너무 고산지대나 높은 곳은 다니지 마.
네.
숨쉬기 힘드니까.
네, 비닐봉지도 갖고 다니겠습니다.
이렇게 좀 그리고 이렇게 지하로 내려올수록 좀 더 낫단 말이야. 이게 고도 높아질수록 산소가 적은 거 알지?
네네. 네네, 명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담 케어 해줘.
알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먹이지 말고 저녁 여섯 시 이후로는 야식 시키지 마.
알겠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철저히 감시하고 화장실 갈 때 핸드폰 뺏어.
오, 보호권 있거든?
네, 같이 가겠습니다.
메이양 사장님은 이제 광장 좀 가볼게요.
네.
아,
오찌 운다고? 근데 오찌는 너무 독이 바짝 올랐어. 그냥 새롭게 리셋만 하는 게 나아. 저거는 못 돌려요.
오이쇼. 나도 볼래, 나도 볼래.
메이 여기서 혼자서 뭐해?
뭐야? 뭐야?
다 다들 비켜! 다들 비켜! 위험하니까. 땡지씨, 땡지씨 비켜! 안녕 비켜! 메이 메이 비켜!
경, 경치 이벤트인가요?
아, 이, 이, 이따이 이따이. 잠깐만 안 되겠다. 땡지씨, 땡지씨, 메이 메이양 메이양 일로와, 메이양 일로와. 따라와요, 따라. 메이 메이 일로와. 메이씨 인벤 보호권 하나 사드릴게요. 자, 어, 어디 갔어?
야야,
헤이상.
네, 아, 예.
Hi hi 플레임.
혹시 호로라이브 들어오실 생각 있나요?
지금 멤버가 누구누구지요?
멤버 일단 땡지 씨.
접니다.
아니시잖아요.
아니, 인간 인간이 아니게 돼버리게 만들었어 내가.
음.
버추얼 하나 마련했어. 이거 비주.
아, 비주님.
그리고 김뿌피.
또. 뿌, 뿌피요?
그리고 헤이.
아, 아이돌, 예, 무얼 하는 아이돌이죠?
노래하는.
에?
노래요. 일단 멤버 좀 소개해줄게요. 일로 와봐요. 그리고 지금 이거 받으면 도장 찍은 거다. 지금 세상이 흉흉하잖아. 아까 막 괴물 나오고 인벤 세이브권 하나 받아가. 우리 소속사
그거는 땡지님이, 땡지님, 어?
우리 소속사 직원, 아, 이게 매니저야.
안녕하세요. 어, 헤이님, 헤이님.
아, 수야님 안녕하세요.
여자 여자 멤버들 전담으로 담당하는 매니저야. 실장은 따로 있고.
음, 저는 거기서 무슨 담당을 하면 되는 거죠?
메인 보컬입니다.
아, 제가 또 메인.
메인 보컬은 두 명이에요. 땡지 씨랑 헤이 씨.
아, 진짜요?
오, 좋네.
네.
아, 근데 보컬 탄탄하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보컬 라인 탄탄해 이러면. 둘 다 아프리카에서 보컬 대회 우승한 사람들 아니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둘이 경쟁시킬 거야.
아,
누가 누가 진짜 누가 진짜 메인 보컬이 될지 내가 지켜볼 거야.
땡지님 성대 결정을 괜찮냐고 물어보시는데.
어, 벌써부터 그렇게 견제하는 거야? 여자어 발동했네.
아이, 뭔 소리예요.
수아 씨 핸드폰이랑 관리해.
알겠습니다.
사장 검증하고 호로라이브에 입단한 걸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물 없나요?
줬잖아.
저한테 안 돌아왔는데?
인벤 세이브권 안녕씨 줘요.
저 없어요.
아까 먹었잖아요. 아니, 아니 벌써부터 횡령을 해? 안녕씨?
횡령이 아니라.
뭐 아무튼 이, 알아서 받아가요.
아니, 플레임 이렇게 짠 사람이었어? 아니, 대표가...
아니, 다른 다른 멤버도 줘야지. 헤이씨. 헤이씨가 생각해보면 헤이씨 메인 보컬이잖아, 그치? 근데 메인
음, 메인 보컬 두 개 줘야지. 목을 두 번 이렇게 열심히 쓰는데.
메인 보컬 아닌 사람들한테는 차별 대우하면 되겠어?
차별 대우 안 한다고 해도 제가 일단 못 받았는데 줘야죠. 많다면서.
아이, 그러면 자, 자, 받아가.
뭐야, 주희야, 너 왜 맨날
아니, <laughs> 수야짜.
<laughs>
아, 안녕, 수야짜.
아니, 저걸 왜 어떻게 먹는 거야? 더 가까운 쪽에 내가 뿌렸는데 왜 못 먹어?
아, 몇 살, 아니 몇 살인데 나이가 틀리다는 거야?
스물세 살이야.
땡지 씨 인사해요.
매니저가 손버릇이 안 좋아요.
메인 보컬 땡지 씨랑 메인 보컬을 두고 경쟁할 헤이 씨예요.
아, 저 노래 잘해요.
땡지 씨, 헤이 씨가 아까 전에 메인 보컬 땡지 씨랑 두 명이라고 하니까 아, 땡지 씨는 성대 결절 있지 않나라고 했거든요.
아니에요.
여자어 바로 갈겼습니다.
아, 아니 땡지님 이거 진짜 날조 오십 퍼인.
아, 아니 제가 아픈 게 제 아닌데.
근데 멤버들끼리 싸우지 마. 선의의 경쟁을 해.
선의의 메인 보컬을 두 명으로 가자.
어디 갔어? 잠깐만.
요즘은 그룹에서 메인 보컬 두 명이 또
어, 야. 그러면 헤이 씨도 이 말에 동의해요?
아, 뭐 근데 원래 메인 보컬 하나에 서브 보컬 하나 아닌가?
어, 헤이 씨는 가리고 싶은 것 같은데? 누가 서브 보컬인지?
그렇죠. 그래서 다이아가 더 쉬워요.
아, 아. <laughs> 장난 장난.
아, 근데 이번에 노래대회 일 등을 하셨다고.
좀.
아, 아, 아.
땡지 씨도 예전에 아프리카에서 노래 대회 우승한 적 있다며.
아, 저는 이제 그때 우승을 했었죠, 저도.
근데 요즘에는 헤이 씨가 폼이 더 좋다 그건가?
우승
최근에 우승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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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무슨 소리세요?
아, 그럴 수도.
무력 무력.
땡지 씨.
요즘, 요즘, 애, 예.
땡지 씨 근데 이번에 대회 왜 안 나왔어요?
예. 아, 제가 목이 그렇게 썩 이렇게 경연하기 좋은 상태가 아니었어가지고 한번 미뤘죠.
아, 오케이. 그럼 일단 둘이 알아서 일 서브 일 메인 할 건지 이 메인 할 건지 정하고 그 안녕 매니저한테 전해요.
아니요, 저는 비주얼로 갈 거예요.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커?
땡지 씨 오늘 스케줄 어떻게 돼요?
네. 저는 아무것도 없죠.
일 일 일 팩 하라고 했잖아.
<laughs>
그리고 전류 나오는 마사지 봉으로 V라인 이거 마사지 하란 말이야.
아, 이거 얼굴 그거 해야 되니까? 그거 저 그러면 비주얼 시켜주시는 거예요?
아, 근데 비주얼 땡지씨 비주얼 멤버, 아, 비주얼 멤버라고 하면 다른 사람들 앞에서 항상 센터에 서야 되고 그럴 텐데.
근데 또 제가 버추얼도 그렇게 이쁘거든요.
아, 아, 요즘 엠지들이 무섭네.
근데
양보를 안 하네. <laughs> 요즘 엠지들, 아니, 미치겠네?
제가 비록 지금 마크 캐릭터가 입 질질 흐르고 있지만 제 버추얼 캐릭터 진짜 이쁘다는 평 많이 받았거든요.
와, 잠시만요. 한번 보러 갈게요, 헤이님. 잠깐만.
어?
아, 뭐야?
아니네.
안녕하십니까.
헤이씨 진짜 이쁘다.
네?
헤이씨는 이 루비 같은 깊은
눈동자.
그럼요.
눈동자, 그리고 속눈썹이 마치 붙인 것 마냥 짙고 길어.
근데 플레임이 아이돌이라면 당연히 예, 갖추고 있어야 될 그런 거 아닌가.
관리한 거예요?
아, 그럼요. 전 항상 항상 이 누디입니다.
안 되겠다. 씨발, 빨간 약 사진으로 보내세요, 저한테. <laughs> 여기요, 제가 카톡 매니저 그 채팅으로 보낼 테니까 빨간 약 보내세요.
<laughs>
안 되겠다.
그러면 우리 호로라이브 단톡방에 올려요. 무기명 투표로 건
아, 단톡방. 아, 잠깐만, 내가 모르는 단톡방이.
호로라이브 단톡방에 올려요.
단톡방이 있어요?
우리 멤버들이 전부 다 전원이 나까지 포함하고 매니저까지 포함해서 전원이 무기명 투표합시다.
나도 모르는.
누가 메인으로 할 건지.
자, 우리 둘이 없는 단톡방이 있는 거죠?
아니, 오늘 오늘 들어왔으니까
그런가 봐요. 그, 그럼 거기다 어떻게 보내는 거죠?
아, 오늘 들어왔으니까.
<laughs>
전원 빨간 약 보내 거기.
그러니까.
근데 헤이씨가 비주얼 멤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지요. 제가 비주얼 하겠습니다.
그러면 메인 보컬까지 할 거야? 아니면 보컬을 양보할 거야?
오케이, 땡지.
아, 당연히 보컬 양보하죠.
오케이, 땡지. 메인 댄스 가겠습니다. 메인 댄서.
일단은 비주얼은 센터는 헤이씨가 하고 보컬은 일단은 메인 보컬 두 명에다가 천천히 생각해보는 걸로 합시다.
땡지. 메인 댄서. 아, 그래, 좋아요.
음.
노래는 잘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좋은 거 아시죠, 플레임씨? 왜냐면 한 명이라도 빵꾸가 있으면 그 빵꾸가 커 보이는 거기 때문에 그룹이라는 것 자체가.
실력 그룹, 실력 그룹이 아니라는 딱 그런 오명 듣기 좋잖아.
저희는 요즘에 진짜 라이브로 제대로 안 되면은 욕을 많이 먹는
에, 절대. 인정.
아, 근데 나 걱정, 걱정되는
세대이기 때문에.
인정.
친구 한 명 있어.
누구요?
어떤 친구죠?
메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숨도 제대로 못 쉬어.
어, 메이입니다. <laughs>
지금 그래서 일단은 <laughs> 숨도 제대로 못 쉬어서 일단 유산소 운동 오늘 노래 연습시키고 유산소 운동도 조금 <laughs> 시켰거든.
음,
매니저한테 전담 마크 시키고 비닐봉지도 들고 다니고 웬만하면 고산지대로 데려가고 가지 말라고 했어.
아까 전에 노래 부르는 거 들어봤는데 아 성대가 여리신 분이야 보니까.
아, 여려.
근데 그거 알지? 처음부터 이게 밀키트형 걸그룹처럼 전부 다 완성돼 있는 그룹이 아니라 성장 스토리 보여줄 수 있잖아.
아, 성장물 또 좋아하시구나. <laughs>
아 근데 결이 있어야 돼.
아 그냥 한 방에 뜨고 싶어요? 헤이 씨는 한 방에 뜨고 싶어요?
아니요, 저는 저는 성장을 한 이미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아 성장했어요?
사실 저도 이미 성장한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음, 그럼요. 그럼요.
메이는 약간 그걸로 하는 거 어때요?
뭐.
덕후 몰이 어때요? 덕후 몰이?
인정.
아 메이를 노래는 시키지 말고 코러스 같은 거 좀 넣고 그런 식으로?
아 노래는 그래도 시켜야죠 선생님.
맞아 노래는 시켜야죠.
어, 오케이, 오케이.
노래 그룹인데.
아 그럼 오케이 그 이렇게 하자. 메이는 컨셉을 좀 어리고 연약하고 좀 지켜주고 싶은 보호 본능을
그죠.
아.
자극하는 숨도 혼자서 제대로 못 쉬는.
저격하는 거지. 남심을 저격하는 거지.
메이는 그럼 랩, 랩 시킬까?
덕- 아, 애 그 숨도 못 쉬는데 랩을 어떻게 시켜요? <laughs> 아 씨발 숨도 못 쉬는데 랩을 어떻게 시켜요?
몇 인 그룹이나요 혹시 이거 몇?
아 이거 나도 고민이야.
몇인
몇 인으로 하는 게 좋을지 고민이야.
또 너무 많으면 좀 그렇고 또 너무 적으면 좀 그렇거든요.
나는 나는 소수 정예로 가고 싶어.
다섯, 여섯 명?
아니면 혹시 영입할 수 있어요?
노래 잘하는 사람?
노래 잘하는 사람 누구 있어요? 아는 사람?
강아지 마을에 있어서.
무슨 마을이요? 무슨 마을?
개마을, 개마을.
개마을이 어디지? 거기가 어디야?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어, 어느 플랫폼 마을이에요?
아프리카, 아프리카에서 또 가볼까요?
아프리카.
근데 사람들 지금 없을 텐데.
한번 가보죠.
그니까.
가보자. 폭죽 있어요?
응, 아이 그럼 있죠. 대표님 이런 거 없으세요?
아니 나는 멤버들한테 나눠주더라.
아, 아 간이고 쓸개고 다 주는 대표님이구나.
아 그런 말 하지 마. 나 그냥 누가 알아주길 바라고 하는 행동 아니야.
아, 이러다- 이러다가 뒤통수 맞는데.
아니,
뒤통수 맞아도 상관없어.
뒤통수 맞아도 상관없대.
여기 강아지들 보이나요 혹시?
아니요?
아 개마을이다.
어 보여요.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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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